의외로 모르는 도쿄 인근 일 티어 여행지. 도쿄 여행 많이 해본 사람도 의외로 잘 모르는 곳이 있음. 그게 어디냐면 도쿄 신주쿠에서 전철로 딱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에노시마라는 곳임. 일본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바다 보면서 하루 힐링할 수 있는 도쿄 근교 일 티어 여행지로 불림. 도착하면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와 길게 늘어선 야자수들이 열대 휴양지 느낌을 내주고 선선하게 불어오는 기분 좋은 바닷바람, 서핑 요트를 즐기며 환하게 웃고 있는 사람들, 가벼운 발걸음으로 조깅하는 외국인들을 볼 수 있는데 뭔가 오키나와 분위기도 느낄 수 있음. 에노시마의 시마가 섬이라는 뜻인데 이름 그대로 섬 전체가 관광지. 바다 위 다리를 건너면 일본 애니에서 자주 봤던 토리이가 떡하니 서 있고 양옆으로 전통 상점들과 다양한 먹거리들이 이라샤이마세 하고 있음. 상점가를 지나 에노시마 신사를 구경하면서 전망대에 오르면 후지산이랑 바다가 한눈에 들어옴. 전망대 꼭대기에는 기둥을 중심으로 원형 벤치가 둘러져 있는데 여기 앉아서 바닷바람 맞으며 바다 바라보면 그냥 끝내줌. 그냥 다 있고 멍 때리는 거임. 전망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 좌측의 계단으로 내려가보는 걸 추천함. 계단은 전망대를 중심으로 동글동글 나선형으로 되어 있어 다양한 전망을 구경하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것도 색다른 경험임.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엘리베이터 타라. 전망대 주변엔 정원도 잘 꾸며져 있고 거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와야 동굴로 이어지는 길이 있음. 길이 복잡하지 않아서 그냥 사람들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면 됨. 가는 길에 해안가가 나오는데 카페나 음식점이 줄지어 있음. 창가 자리에서 바다 보며 식사할 수 있는데 기념으로 에노시마에서 유명한 시라스동 먹는 거임. 시라스가 한국어로 하면 잔멸치인데 시라스동은 생잔멸치와 익힌 잔멸치가 있음. 나는 회나 초밥 엄청 좋아하는데 시라스동은 생보다는 데친 게 좀 더 입맛에 맞더라. 생멸치, 익힌 멸치 반반도 파니까 둘 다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듯. 밥 다 먹었으면 이와야 동굴 가는 길에 바다로 이어진 샛길이 있는데 햇빛 받으며 소화도 시킬 겸 슬슬 돌아보면 좋음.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 시원한 바람이 답답한 마음을 달래주고 물고기나 바닷게 같은 작은 생물들도 쉽게 볼 수 있어서 별거 아니지만 재밌음. 그리고 날씨 좋은 날은 여기가 나름 인스타 스팟이라 사진도 잘 나옴. 이와야 동굴은 천장이 낮아 쭈그리고 가야 하는 구간도 있고 사실 별거 없는데 여기까지 왔으니 일단 들어감. 동굴 안에 들어오면 손에 들고 돌아다닐 수 있는 양초를 주는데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재밌을지도. 그리고 에노시마 용신님을 만날 수 있는 어트랙션이 있는데 나는 오히려 놀이공원 온 기분도 들고 이게 그나마 좋더라. 구경 다 했으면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 하산해서 처음 토리이가 있던 곳으로 이동하면 근처에 에노시마 요트하버라는 곳이 있음. 요트들이 정박돼 있는 부둣가 같은 곳인데 조용하고 분위기가 좋음. 근처엔 카페나 펍 등도 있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배들의 경적 소리 들으며 천천히 부둣가를 걷다 보면 그게 또 좋음. 여기까지 일 회차고 이제 야경을 위한 이 회차 등산이 시작됨. 다시 전망대로 향하는데 힘드니까 이번에는 에스카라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전망대로 이동함. 에스카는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져 있고 각각 요금을 지불해야 하는데 귀찮으면 에스카 전 구간 이용권과 정원 이용권 세트를 구매하는 게 좋음. 낮에는 전망대 정원이 무료인데 오후 다섯 시 이후엔 티켓 있어야 들어갈 수 있음. 에스카 내부엔 영상 같은 것도 나와서 구경하면서 올라가다 보면 해가 서서히 지고 있을 거임. 다시 전망대 정원에 올라오면 핑크빛으로 물든 노을이 엄청 예쁘고 노을 지는 후지산과 바다 위로 떨어지는 해는 정말 멋짐. 정원 이 층에 푹신한 소파가 많이 놓여 있는데 전망이 탁 트여 있고 바다도 한눈에 보여서 어두워질 때까지 이곳에서 쉬면서 시간 보내는 것도 추천함.
그리고 가을에는 밤에 추울 수 있으니까 두꺼운 아우터나 담요 같은 거 준비해서 가면 좋음. 따뜻한 담요 덮고 테라스에서 파는 맥주 마시며 노을이 지는 풍경을 보는 것도 나름 낭만 있음. 그리고 해가 지면 모두가 기다린 일만 개의 양초 불빛이 정원에 가득 채워짐. 이거 빛만 내는 전기 양초 아니고 리얼 양초임. 참고로 계절에 따라 이벤트 내용이 바뀌는데 여름 가을에 양초 이벤트나 겨울 일루미네이션 추천함. 에노시마의 매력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저녁 전망대 정원 이벤트만 보러 오는 경우가 많은데 진짜 매력을 느껴보고 싶다면 아침 열 시부터 밤까지 모두 즐겨보는 게 좋다고 생각함. 에노시마는 도쿄 근교에서 보기 힘든 노을과 야경으로 일본인들에게 데이트 명소로도 유명하고 의외로 한국 관광객이 적은 관광지. 시끌한 도쿄 도심보다 바다 냄새 나는 일본 감성 여행 원한다면 에노시마 한번 가봐야 함. 댓글에 간단하게 에노시마 이동 코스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할 사람은 댓글 눌러보셈. 쇼츠만 만들다가 길게 하니까 힘들다야.